네, 전자제품은 총 세 가지 방법으로 저희는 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종량제 스티커, 수수료를 납부하신 다음에 지정된 장소에 배출한 방법, 신제품 구매 시 구제품을 배송기사를 통해서 배출하는 방법, 일오구구 공구공삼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댁으로 방문해서 무상으로 폐가전을 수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수도권에서 발생하는 폐전자제품을 일단 집하장 물류센터에서 보관된 거를 가져와서 다시 여기에서 보관을 하는 보관창고입니다. 세탁기의 경우에는 드럼형 세탁기와 기본형 세탁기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두 개의 라인을 놔서 재활용을 하고 있는 전처리 공정 라인입니다. 냉장고가 입고되면은 냉장고 안에 있는 선반, 유리라든지 철로 된 그런 선반이나 고무 패킹 같은 것들을 제거하는 전처리 공정 라인입니다. 수도권 자원순환센터로 인계된 대형 가전 제품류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세탁기, 티비, 에어컨류 등이 있습니다. 각 제품별로 재활용 방법이 조금씩 다른데요. 냉매가 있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냉장고 안이나 에어컨에 있는 냉매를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냉매 같은 경우에는 지구 온난화를 유발시킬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냉매를 회수를 하게 되면은 냉매와 함께 안에 있는 윤활유가 같이 포집이 되는데요. 이 기계 안에서 폐유와 냉매를 각각 분리해서 각 탱크 안에 분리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전선 같은 경우에는 전선 재활용 업체로 가가지고요, 구리랑 피복을 벗겨냅니다. 그리고 이제 구리는 다시 구리로서 재활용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전자제품의 특성은 인쇄 회로 기판이 들어가기 때문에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자제품에서 나오는 인쇄 회로 기판은 저희가 이렇게 따로 모아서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순환센터에서는 휴대폰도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입고된 휴대폰은 법에 따라서 본체와 배터리를 분리를 하게 되어 있고요. 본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파쇄를 해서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관련법에 따르면 휴대폰의 경우에는 본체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해 파쇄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자제품에는 중금속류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안전하게 재활용만 한다면 이 차 가공업체로 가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자원으로서 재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올바르게 배출을 해 주셔야지만 다시 친환경적으로 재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